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고, 애굽을 떠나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 백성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러 시내 앞, 시내산 앞 광야에 장막을 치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시내산으로 올라오게 하시며 모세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을 모두 전하였고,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이 약속을, 이 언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지도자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를 대표하는 칠십 인의 장로들이 모이게 되었고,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함께 식사를 나누며 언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명하신 율법과 언약 체결에 대한 말씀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부터 시작하여 이십사 장에 이르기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이십오 장의 말씀부터 시작하여 삼십일 장까지의 말씀에서는 성막과 그 성막에서 사용될 거룩한 기구들을 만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과 성막에 대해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명하시며 언약을 맺으신 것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요한 의미는 이렇습니다. 첫째로 율법에 대해서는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올바르게 준행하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것인가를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둘째로 성막에 대해서는 어떻게 제단을 쌓을 것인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인가에 관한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 우리가 이십오 장부터 다루게 될 성막은 훗날 성전의 전신으로서의 모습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예표가 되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본문 이십오 장 말씀에는 성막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거룩한 기구들을 갖추어야 함을 지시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오 장에서는 세 가지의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 것인가, 그 방법에 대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구들 중에 우리는 지난주에 증거궤, 법궤를 만드는 방법과 그 재료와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두 가지의 기구로 진설병 상, 그러니까 진설병을 두는 상 또는 떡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등대, 곧 등잔대를 만드는 방법과 재료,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본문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진설병 상에 관한 내용이고요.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등잔대를 만드는 방법과 그 재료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진설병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설병 상은 성막 안에 성소에 비치되는 기구입니다. 삼십일 절 이후에 살펴볼 등잔대 역시 성소에 비치되는 기구입니다. 제사장이 성막 안에 비치되어 있는 이 두 기구에 이르기까지는 거쳐가야 할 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제일 먼저 성막 입구 뜰 중앙에 있는 번제단입니다. 이곳에서 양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정결한 상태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야 합니다. 성소에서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고요. 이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법궤, 증거궤라고도 하고 시온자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은 먼저 정결하게 씻고 하나님의 허락하신 거룩한 옷으로 갈아입은 뒤에 죄를 대속할 희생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죄에 대하여 용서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대제사장도 성소에 들어가기 전 성막들에 위치한 번제단에서 제물로 쓰여진 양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후 물두멍을 지나 진설병 상과 등잔대가 설치된 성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진설병 상과 등잔대 앞에 서기 전에 반드시 번제단에서 죄사함을 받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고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의미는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전에 꼭 먼저 행해야만 하는 예배자의 자세를 가르쳐주는 것임을 우리는 꼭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설병은 무엇이며 진설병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설병이란 원어의 뜻은 이렇습니다. 임재의 떡, 면전에 놓인 떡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바치는 거룩한 떡을 말합니다. 이 진설병은 떡으로서 상 위에 항상 열두 개를 진열해야 하는데 한 줄에 여섯 개씩 두 줄로 진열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진설병은 레위기 이십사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매 안식일마다 새 것으로 교환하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설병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 주신 것을 나타내고 있으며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얻게 된 땅, 가나안 땅에서 곡식을 경작하여 수확의 결실을 얻게 되면 그 곡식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헌신을 나타내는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떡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자기 자신을 가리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몸을 온전히 바치며 사람들에게 내어줌으로써 그를 취하는 자마다 영적 죽음을 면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과 사십팔 절과 오십팔 절 말씀에서 그 의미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신약시대 이후 오늘날에는 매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으로 교체해야만 하는 수고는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떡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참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그 모든 믿는 자들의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진설병을 두는 상, 곧 떡상을 만드는 재료와 규격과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조각목으로 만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조각목의 재료는 법궤를 만들 때 사용한 재료와 동일합니다. 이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으로 아라비아 사막과 시내 반도 일대에 많이 자생하고 있는 나무로 내구성이 강해 쉽게 부식되지 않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조각목으로 법궤와 번제단과 떡상 그리고 성막 건축 재료로 많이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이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아멘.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떡상을 만들기 위한 규격은 일 규빗, 즉 약 사십오 센티미터로 생각해 볼 때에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 너비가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 높이는 법궤의 높이와 동일한 모습입니다. 그림을 한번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설병상을 두는 상입니다. 떡상이라고 하는. 그 다음 그림 없습니까? 자, 넘겨주세요. 그런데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 떡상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로 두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떡상도 증거궤와 같이 순금으로 상 주위에 금으로 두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네, 그림을 한 번 더 올려주시겠습니까? 자, 보이실라나 모르지만 떡상 주위에 보면 테를 이렇게 두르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절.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진설병을 두는 상의 그 테두리를 순금으로 두르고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 일반적으로 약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만들고 그 턱도 금으로 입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떡상을 만드는 재료들을 통해 상당히 귀중하고 중요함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 주위의 네 면에는 턱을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이 턱은 뜻은 가눈, 가둔다라고 하는 뜻으로서 상위의 떡, 그 진설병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손바닥 넓이만큼의 턱을 만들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이 같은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세밀하고 자상한 분으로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는 분이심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 다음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 그 이동 중에 떡상을 옮길 수 있는 장식품들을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또 그 채를 만들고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아멘. 이 하나님께서는 떡상을 메고 이동할 수 있는 금고리 넷을 만들어 네 모퉁이에 부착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고리를 떡상 곁에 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상에 네 다리와 턱이 맞닿는 지점에 고리를 부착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상의 중심을 잘 잡아야만이 이동할 때에 상의 기울어짐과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에서 채를 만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채 또한 금으로 싸서 만들고 이 채는 양쪽 고리에 꿰 두 개의 채를 만들어 이 떡상을 옮길 때에 한쪽에 각각 달려있는 두 개의 고리에 꿰어 매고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상위에 필요한 부속물들을 만들 때 금으로 만들라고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상위에 떡을 만들 때 필요한 네 가지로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잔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이 대접은 떡, 진설병을 담는 접시나 쟁반 같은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숟가락은 일반적으로 밥이나 국을 떠먹는 기구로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러한 용도로 사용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숟가락의 원어의 뜻을 보면 작은 냄비라고 하는 뜻으로서 그 냄비에 순수한 향유를 담는 그릇을 말합니다. 이 향유는 진설병과 함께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것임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병은 포도주를 드리기 위해 포도주를 넣는 병이고요. 잔은 포도주를 따르는 사발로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떡상에 필요한 네 가지의 기구들을 보인다라고 의미를 두고 말씀드린 것은 제물을 드릴 때 사용했던 기구들임에는 분명하지만 대접과 숟가락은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었는지, 또 병과 잔은 제물을 붓는 것을 위해 사용하기는 했으나 어떤 제물을 위해 사용되었는지 이에 대하여 정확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추정하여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에 성막 안에 성소의 기구들을 각각 지정한 보자기와 덮개들을 사용하여 기구들을 보호하여 훼손하지 않도록 한 것에 대해서 민수기 사 장 이하 말씀에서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진설병과 진설병을 두는 상과 상 위에서 필요한 네 종류의 용기들을 만들어 준비한 후 하나님께서는 항상 진설병을 상 위에 두어 내 앞에 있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여기에서 진설병이란 임재의 떡, 면전에 놓인 떡, 얼굴에 놓인 떡이라는 뜻으로 이는 하나님의 얼굴 앞에 이 떡을 놓았기 때문에 이 같은 이름의 뜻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질 떡은 거룩한 떡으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서 경작하여 수고하여 그리고 거둔 노동의 수확물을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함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바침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항상 서 있어야 함을 뜻합니다. 이 또한 오늘의 우리들도 영원한 형벌 가운데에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온전한 예배자로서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릴 때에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고 신실하고 거룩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살펴, 살펴볼 말씀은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등단대와 그 기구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단대는 메노라라고도 하는데요. 이 등단대의 모양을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등잔대를 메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드는데 그 가운데 줄기를 중심으로 좌우에 세 개씩 줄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원기둥과 모두 합하여 일곱 개의 줄기가 나와 있고 좌우 등잔대에 각각 세 개의 꽃받침과 가운데 줄기에는 네 개의 꽃받침이 나와 있습니다.
이 꽃 모양은 살구나무 꽃 모양이라고 하지만 아몬드나무 꽃이라고도 합니다. 그 이유는 살구꽃의 히브리 원어가 아, 쉐케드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살구꽃과 다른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동 번역 성경에는 감복숭아로 번역하였고 영어 성경에는 알몬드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어의 뜻은 깨우는 자, 지키는 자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부활과 희망 그리고 각성과 보호를 상징하는 꽃으로서 널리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육 절 그리고 삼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도 앞을 비추게 하며. 아멘. 이렇게 등잔 밑에 받침들을 살구꽃 모양으로 만들고 이 등잔대는 조각목과 같은 나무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순금으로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그 높이는 약 일 점 오 미터로 떡상과 분향단보다 높게 하였는데요. 이는 높이를 높게 하여 떡상과 향단의 두 기구를 좀 더 밝게 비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름은 감람나무 기름을 사용하는데요. 제일 중앙인 한 곳에 기름을 부으면 각기 다른 곳으로 이어져 불을 밝힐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느 한 곳에 기름을 붓는다 하더라도 다른 등잔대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불을 모두 밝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같이 서로 연결된 등잔대의 연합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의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등잔대는 오늘날 모든 교회의 모형으로서 주님께서 흘리신 핏값으로 세워진 모든 교회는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어야 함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여러 지체가 존재하고 있지만 이 모든 지체는 서로 하나된 형제들이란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성소 내부에 비치하고 있는 이 일곱 개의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등대는 어둠 속에서 밝은 빛을 비치게 하는 것으로서의 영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상징하고 있으며 일곱 개의 가지는 완정성과 영원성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고 짙어 암흑 같을지라도 등대에서 환하게 빛나고 있는 불빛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이 세상의 죄악이 칠흑 같은 흑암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둠을 밝힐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구원의 역사는 영원토록 꺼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완전하고 활발하게 진행되어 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이 관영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고통과 신음 속에 처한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실을 입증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사람들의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등잔대의 불과 같이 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와 영원한 생명의 빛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오직 주님만 믿기만 하면 어둠에 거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항상 생명의 떡이 되시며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살아가시는 신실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은 진설병은 거룩한 떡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과 사십팔 절과 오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몸을 온전히 바치며 사람들에게 내어줌으로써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적인 영원한 죽음을 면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속의 은혜와 우리의 일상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말미암아 풍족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항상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등잔대는 서로 연합하여 하나됨을 가르쳐 줍니다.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는 교회의 모든 지체는 서로 하나로 연합하여 구속사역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등잔대는 이 세상의 어둠을 영원토록 밝혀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흑암의 세력에 억눌려 죄악 가운데 헤매고 있는 영혼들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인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고 생명의 떡이 되시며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주께서 명하신 복음 전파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신실하고도 충성스러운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소 안에 비치된 떡상의 진설병은 거룩한 떡으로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생명의 떡입니다.